닥쳐 이씨.
야, 정석!
정석! 아, 좀 일어나봐 좀! 어? 어우! 제이때! 제이때! 이봐, 됐다. 아, 내 눈에 내가 왜 보이는 건데!
네가 남들 공부할 때 노는 짜릿함을 아냐? 우아하게. 마숑.
나 오늘 좀 이쁘지 않아?
1초 전보다 더 이뻐. 지금도.
남들과는 다르지만 천천히 성장했습니다. 맞아, 돈에 미친놈. 지금 쟤 때문에 내 소중한 3분의 시간을 낭비했거든? 고로 이건 하루 플랜에 어긋나는 행위고. 너 오늘 과제 제출이라며. 제발 현생 좀 살아라.
뭐 이런 하루 일과가 다 있지? 데이트 말고는 별 다른 일정이 없잖아 이 새끼 이거.
아, 그냥 그거 드시면 안 될까요? 솔직히 내가 사는 방법이 무조건 옳다고 생각했다.
인생에서 맞고 틀리고는 없다. 그냥 지 인생 지가 최선을 다해 살아갈 뿐.
야, 유민우!
날 위한 게 아니라 그냥 네 사심 채우려고 했던 거지.
개새끼야, 너 면접 안 갔냐?
미친 새끼. 그걸 친구라고.
찍는다?
어?
하나, 둘, 셋.
아, 사장님 안 돼요!
이게 원래 이렇게 생겼었나? 어?